일본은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일본은 다케시마 날을 폐지하고 행사를 중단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존경하는 백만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영토 주권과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해 오신 안보단체 그리고 보훈단체 임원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일본은 과거의 침략 역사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침탈의 야욕을 더욱 거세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신라 이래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였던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하는 희한한 이름의 자국 영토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역사적 문헌들이나 법령 그리고 지도 모든 기록 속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명백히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과거의 침략을 부정하고 위안부 강제동원을 부정하고 독도에 대해서 자라는 세대에게 일본의 영토임을 가르치는 것은 결국 또다시 대한민국을 침탈하겠다는 뜻을 만천하에 드러낸 폭거라고 생각됩니다. 나라는 국민과 주권 그리고 영토로 구성됩니다. 대한민국의 막내의 땅 독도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자손만대 살아가야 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민족 공동체를 지키는 위대한 일입니다. 그 위대한 주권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투쟁에 우리 성남 시민이 맨 앞장에 서겠습니다. 수년간 해왔던 것처럼 우리 성남시가 독도를 지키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천병으로서 그 역할을 끝까지 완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이며 일본은 동아시아를 도탄에 빠뜨린 침략 국가이고 과거를 반성하지 않는 야만의 국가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그들의 비양심과 폭력과 그리고 침략 과거를 우리가 반드시 되갚아 줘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만세!